네, 만 가지 알찬 정보와 물 만난 살림꾼들의 상상 초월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살림구단의 <laughs> 만물상! 자, 오늘의 주제 궁금하시죠?
네.
자, 공개하겠습니다. 한 입의 여름
여름 보약?
오늘의 주제, 한 입의 여름 보약. 무기력해지는 무더위, 기력을 보충할 수 있는 한 입의 보약.
대한민국
대한민국 1호 김치명인의 여름철 보약 김치. 그 정체는?
나는 진짜 솔직히 얘기하는데 처음 먹어봐.
저도 살다가 처음 봐요.
예, 예.
300년 전통 왕비의 맛간장 천리장?
어떤 요리에?
모든 요리를 보약으로 만드는 천리장. 여름철 건강 음식으로 박꼬지가 진짜 보약이다.
장만하듯이 한 입 먹어서 생길 수 있는 여름철의 보약이
진짜 보약이다 그래.
여름철의 최고 보약이.
이게 보약이라는 게 오늘 편견을 완전 깼습니다.
한 입의 여름 보약 지금 공개합니다.
어떤 비법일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천리장? 왕비?
300년 전통 왕비의 맛간장 천리장?
오, 난 처음 들어봐, 진짜. 나 진짜.
저도.
자, 전통 장의 명인입니다.
처음 들어보네.
윤왕순 살림구단 모시겠습니다. 왕비의 맛간장 윤왕순. 어떤 왕 대대로 이렇게 귀족 집안이신 건가요?
네, 저희 파평윤 씨 내림장이에요.
파평윤 씨 내림장. 예. 그 맛간장 이름이 천리장이에요. 그 뭐 무슨 의미예요? 천리장은?
천리장은 아마 여러분들이 생소해서 잘 안 들어보신 장일 거예요.
네.
옛날에 냉장 시설이 없을 때 이 장을 가지고 천리를 가도 변하지 않는다 해서 천리장이라고 이름이 붙여졌답니다.
그럼 이 천리장이 이제 그 파평윤 씨 가문의 대대로 내려오는 장이에요?
예. 저희 이게 선조 할아버지께서 이게 할머니 친정 아버지께서 정승판서로 벼슬을 하고 계셨는데 할머니께서 친정 아버지를 따라서 궁에 자주 드나드시면서 여러 음식을 많이 배우셨다고 해요.
네. 네네.
그래서 이 장을 가지고 저희 가문에 그 장을 내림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궁중에서 드시던.
예, 궁중에서 드셨거나 사대부가에서만 드셨던 장인 거예요.
그래요?
예.
우리 장소영 박사님, 천리장이 그 문헌에도 좀 나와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250년 전 문헌이거든요. 증보살림경제라고 하는 그런 고조리서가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은 천리장, 명칭도 똑같고 그 감칠맛을 굉장히 뛰어나게 한 그런 천리장이라고 하는 것이 나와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꾸준히 계속 그렇게 지금 재현하고 계신 그런 장입니다.
네. 네.
네. 방법이 있어요? 저희가 집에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예, 아주 간단하게 그냥 일반 간장으로 조선 간장이면 돼요.
아, 그래요?
조선간장.
조선 간장이면 돼요.
아, 그래요?
조선간장.
그러니까 이제 저희 간장하고 일반 간장의 맛에 좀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예, 해서 드실 수는 있어요.
예. 네. 직접 우리가 집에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윤왕순 구단께서 한번 예, 비법을 시범을 보여주시죠.
예. 예. 일단은 이게 지금 저희 씨간장을 이용한 간장이에요.
먼저, 네.
조선간장.
예, 조선 간장이요. 그래서 센 불에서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달이셔가지고 절반 정도를 될 때까지 졸이시는 거예요.
네. 아,
옆에서 끓이실 때는 항상 옆에서 지켜서서 끓여주셔야지 끓어넘거나 타거나 그럴 염려가 있으니까 항상 옆에 계셔야 돼요.
네. 네. 예, 요걸 이제 팔팔, 예.
예, 끓여서 끓기 시작하면 불을 좀 낮춰서 반으로 졸일 때까지 졸여주시면 돼요.
네.
다음에 고기를 우둔살로 구입을 하셔가지고 푹 삶아주셔요.
우둔살. 네.
근데 그 고기를 너무 삶을 때요. 너무 많이 삶아버리면 그 국물이 다 빠질 수 있을 거 얼마나 삶아야 돼?
예. 그러니까 너무 아주 오래 삶지 마시고요.
예.
한 30분, 20분에서 산근이면 한 20분 정도만 해도 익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보쌈 정도의 삶음이 아니라
아, 그러니까 익기만 할 정도.
예.
살짝 익히는 정도의.
예, 익는 정도만 삶으신 다음에 얇게 저며서 썰어서 채반이나 뭐 소쿠리에다 말리시면 돼요.
요렇게. 예.
아니, 조금 좋은 부위 있으면 안 됩니까?
예.
등심이나 양지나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왜 우둔살?
그건 고기도 비쌀 뿐더러 거기는 기름기가 좀
제일 싼데.
그렇지.
많이 섞여 있어요.
아,
근데 이거는 고기 기름기가 없어요.
삶을 때.
전혀 없네요. 그러면 한 얼마 말려야 돼요? 이 정도 말리려면?
날씨 좋은 날은 하루면 말라요.
네.
이게 바삭거릴 때까지 말려줘야 돼요. 눅진하게 말리면 잘 빠지질 않아요.
그것도 맛있겠네.
예.
꼬독꼬독할 때까지 말려야지.
예, 바싹 말려줘야 돼요.
삶을 때 그럼 간장으로 삶아요?
아니, 그냥 삶아줬어요.
맹물에요?
물에.
예, 예.
그럼 이렇게 새까매졌죠?
말리니까.
말리니까.
육포처럼.
말렸을 때.
예, 예.
그 다음에 이렇게 가루를 내시는데 절구에다 빠주시거나 요즘에는 뭐 절구에다 빠주시는 분 아마 안 계실 거예요.
네.
다 믹서기를 이용해서 갈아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여기서 가루를, 예, 아, 간장이 끓기 시작하네.
예.
코코아 가루 같아, 코코아.
예. 말려서 빠면은 이 정도 돼요.
야, 매력적인데.
야, 고기 간장 얼마나
아니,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게 됐지?
그러니까.
장조림이잖아요. 가루 장조림.
맞아요, 맞아요.
장조림 맛이에요.
가루 장조림.
간장이 처음 드시면 장조림하고 맛이 비슷해요.
예.
그러니까 저기다요, 미역국 끓일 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다.
제가 이제 선물을 쭉 해보면 어떻게 해서 드셨습니까 하고 여쭤볼 때가 좀
예. 네.
네, 네.
있어요. 어느 분한테 드리고 뭐에 어떻게 하니까 맛있더냐고 물어봤더니 떡국을 끓이려고 그러는데 육수를 내는 게 없더래요. 떡국은 끓여야 되는데.
네.
예.
그래서 이걸 넣고 끓였더니 맛이 좋더라 얘기를 해주시고요.
어머, 어머.
나
그렇지, 그렇지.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주 보글보글 끓을 때, 예.
예. 끓고 이제 좀 줄여야지 되죠.
예.
이게 지금 천리장 졸여놓은 거거든요.
네네네네.
예.
이게
어머나!
어머, 어머.
쭉 죽이 될 때까지.
진짜 조청 같네.
예, 이 정도 졸이면 돼요.
네.
She the sleeping beauty waiting for your kiss. She did the serenade for dreamers love whiskey. She has many names, nobody knows her true.
자, 맛은 어떨까요?
야, 저게 간장이야.
그걸로 막 국수 비벼 먹으면 맛나겠다.
국수도 비벼도 되고요.
대여섯 공기에서 나물.
아무 나물이나 무쳐도 괜찮고요. 예.
간장은 콩을 가지고 만들면서 소금과는 다르게 감칠맛 성분인 MSG 성분이 천연으로 만들어져요. 만들어지는데 거기에 지금 소고기가 들어가게 되면 소고기는 핵산계 그런 맛을 내기 때문에 같이 두 개가 있으면 1과 1인데 그게 두 개가 섞이면 10 정도로 맛이 확 상승이 되는 거죠.
와.
그래서 간장에 소고기가 들어갔다 그러면 그 감칠맛이 훨씬 올라가면서 음식에 조금씩 조미료를 넣어줬을 때 훨씬 더 감칠맛을 배가시키는.
네네.
아따, 맛나네.
진짜 장조림 맛이에요.
바로 장조림.
진짜?
많이 드셨어, 많이 드셨어.
바로 장조림. 많이 찍었어요.
나는
예, 간장은 간장이에요.
야,
많이 찍으면 짜요.
이 사람들이 뭐 오늘 저녁에 속을 간할 일 있나?
장조림이야.
장조림!
완전.
고기도 씹혀요, 고기도.
야, 이거 완전 장조림.
조금 짭짜름한 장조림.
그냥 밥 비벼 먹어도 진짜 맛있겠네요. 최고, 최고.
떡국에 넣으면 최고겠다, 진짜.
와.
미역국에 넣어도 예,
응.
떡국, 미역국,
색깔만 좀 까맣게 되지 않는다면.
미역국 이런데 고기 넣고 할 필요도 없어. 그냥 이거만 하면 돼.
응.
나물, 취나물, 비름나물 끝내주겠네 아주.
그러니까.
예. 저희 남편도 여기 와 있는데요.
네.
네.
저희 여름만 되면은 이제 닭을 삶아서 무쳐달라 그래요. 닭을 삶아서 무치면은 아주 맛이 좋아요.
예. 지금 닭을 삶아서 무쳐주실 거예요?
저희는 집에서 할 때 시골이니까 토종닭을 삶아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썰고요. 오이를 반을 갈라서 어슷썰기를 해가지고 보자기에다 꼭 짜줘요.
네. 네.
그래서 이걸 같이 무쳐주면 아주 맛있어요.
네.
양이 적어서 양을 제가 하던 것보다 많이 줄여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마늘하고 파를 먼저 넣고요.
여름에 초계탕 같은데 그건 아닌가 보다.
참기름.
이건 천리장이에요, 지금.
네.
예, 천리장.
네.
예, 한 스푼 넣어볼게요.
드디어 천리장 들어갑니다.
신랑 되시는 분은 겁나 행복하시겠어요.
<laughs> 근데요, 해드리면은
여기 같이 오셨다고. 예.
예.
자기가 잘 먹어줘서 고마운 줄 알으래요.
이야. 나는 그런 남자가 부러워요.
그게 간접으로 그냥 돌려서 얘기한 거예요.
고맙다는 표시를.
맛있게 먹어. 고맙다.
예, 남자들은 청개구리죠.
네. 그럼.
간 큰 남편이시네요.
저는 항상 집에 살 때 많이씩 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그만 거는 <laughs> 별로 없어요.
손이 엄청 크신가? 몇 식구인데요?
<laughs> 둘이 살고 있어요. 둘이 살고 있어요.
<laughs> 둘이 사는데 많이씩 하세요?
이런 거 할 때는 저희 둘이만 먹는 게 아니라 주위의 사람들을 많이 오시라 그래가지고 같이 먹으니까.
네.
역시 종갓댁 며느리답네요.
예.
역시.
야.
아, 맛있겠어요.
이게 오늘 명인분들이 나오시니까 오늘 저희 입이 진짜 완전 호강이네요. 그러니까.
애껴 먹어. 아, 정말. 애껴 먹어야지 거기서 그렇게 다.
야, 미스 아니 웬만하면 젓가락 안 드는데 오늘.
말 안 해, 나는 말 안 해. 말 안 해요.
와, 그리고 이 천리장이
이거 아니에요?
여기서 사오신 거라.
닭에도 양념이 배었고요. 천리장이 오이에도 배겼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 자체는요, 떡갈비 맛이 나요. 안에서.
맞아.
달짝지근하면서 그 천연의 그 고유의 깊은 맛, 떡갈비 그 맛이 나요.
진짜 맛있네.
근데 요리 못하면 천리장 하나 있으면 예, 제대로 그냥 맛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닭고기와 우리가 소고기를 두 가지를 먹은 거잖아요.
두 가 다 먹었죠.
그러니까요. 아니 천리장 이왕 한 거 좀 다른 요리로 해서 맛을
좋아요, 좋아요.
야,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느껴봅시다.
너무 맛있다.
어떤 걸 또 만들어 볼까요?
먹읍시다 오늘.
아유, 오늘 우리 구단님 집에 못 가셔.
반찬도 없고 밥 먹기도 그렇다. 여름에 그럴 때 그냥 아무것도 없을 때요.
야, 진짜 맛있다.
양념이 하나도 없을 때 천리장하고 깨송하고 참기름하고 이게 매실청만 조금 넣고 무쳐 먹어도 아주 맛있어요.
네.
여기다가 오이채를 썰어서 조금만 곁들여도 맛있고요. 김치를 송송 썰어서 무쳐도 맛있어요.
다 맛있다.
그러니까 천리장인 거야, 그냥.
그러니까.
천리장의 맛이 거기에 다 있는
근데 이게 국수가 삶아놓은 지가 좀 오래돼서 조금 붙어 있어요.
네.
어메, 근데 진짜 막 삶은 국수였으면 정말 맛나겠다.
아니, 하시면서 좀 얘기해 주세요. 천리장이잖아요.
네.
그러면 보존 기간도 1년, 2년 아주 길어요?
이렇게 해놓고서 1년 이상 놔둬도 괜찮아요. 실온에서 놔둬도 어디 냉장에 따로 보관 안 하셔도 괜찮고요.
실온에?
예, 예.
아이고, 집에 가서 당장 만들어야 되겠어요.
저도요.
진짜 주부들 난리 나겠다, 이거.
지금
난리 나겠어.
집에서 쓰실 저기 있을 때 예, 참기름하고 이건 그냥 간장에다가 이렇게만 묻히셔도 반찬이 진짜 없고 아무것도 넣을 게 없다 할 때,
참기름. 요건요? 깨소금. 진짜 넣을 게 없었는데.
예, 진짜 넣을 게 없을 때.
근데 이런데 맛있으면 진짜. 예.
어우, 간장이 너무 많이 들어갔네.
지금 천리장 넣으셨어요?
예, 이렇게 넣어서 드시면 그래도 맛이 괜찮아요. 그냥 먹을만 해요.
보기에는 진짜 아무것도 넣은 게 없는 것처럼 좀 밋밋한데
예.
저게 맛있어 봐. 이건
예.
맛있어. 후회 안 해요. 후회 안 해요. 후회 안 해요. 후회 안 해. 후회 안 해. 진짜. 아니 이 정도 조건에서 이 정도 맛 나오면 이건 최고인 거예요.
아니 온갖 양념이 다 들어간 것 같아요.
맛있죠?
응.
너무 맛있어. 맛있지? 설탕국수 이후에 진짜.
옛날에 왜 엄마가 반찬 없으면 간장에다가 계란 조금 이렇게 풀어서 참기름 좀 부어서
맞아.
참기름.
이렇게 비벼준 약간 그런 맛이 여기에 있어요. <laughs> 게임 끝, 게임 끝.
아니 천리안 양념장이 이렇게 조금 들어가서
예.
이야.
이런 정도의 맛을 낸다는 건 굉장히 훌륭해요. 다른 부수적인 재료가 없잖아요. 부수적인 재료가 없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그냥 간장에 양념했는데도 고기가 씹혀요. 네, 실제로 저게 천리장인 것 같은데 이게 왜 이게 보약이 될까 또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사실은 지금부터 이 천리장 온 게 막 100년, 200년 전이잖아요, 사실은.
네.
그죠? 그 당시에는 이제 우리가 탄수화물 뭐 쌀만 먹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단백질이라든지 이런 걸 섭취를 해야 되는데 이 간장은 콩에 있는 좋은 단백질 아미노산이 나오고 근데 콩에 있는 아미노산 단백질이 굉장히 풍부하다 하더라도 동물성 단백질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 고기가 같이 들어가 동물성 단백질 아미노산과 콩에 들은 아미노산 이런 게 합쳐지니까 굉장히 건강에도 굉장히 좋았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구단님께서 해주신 게 사실 손맛도 가미가 됐기 때문에 이게 맛있었지 않았나 생각하거든요.
중요하죠,
죄송하지만 천리장으로 김원희 씨가 나물 하나 묻혀보세요. 이게 김원희 씨가 이게 천리장으로 묻혀서 맛있으면 천리장 맛으로 맛있는 거지 손맛이 아니라는 얘기죠.
뭐예요? 네.
가지나물이 맛있으면 순전히 천리장 때문에 맛있다. 이 말이죠.
그렇죠. 그거예요.
제가 평소에 뭐 많이 묻히는 거네요. 뭐뭐 넣는지 뒤에서 조그맣게 말해주세요. 뭐뭐 넣는지 뒤에서 조그맣게 말해주세요.
죄송하지만 천리장으로 김원희 씨가 나물 하나 묻혀보세요.
그러니까 김원희 씨가 무쳐서 가지나물이 맛있으면 순전히 천리장 때문에 맛있다.
뭐뭐 넣는지 뒤에서 조그맣게 말해주세요.
손 놀리면.
예, 보셨죠?
그렇네. 그렇네.
제가 또 맏며느리거든요.
하면 잘해.
네. 뭐 더 할까? 매실청 맞나요?
매실청 단맛이 없어도 돼요, 가지나물에.
아, 무슨 가지나물에 매실청을 넣어요. 안 넣어요.
겨자도 넣지 말래.
가지나물 겨자 넣으시려고 그랬어요?
예.
예, 천리장.
드디어 천리장 들어갑니다. 예. <laughs>
과연 우리 김원희 씨가 무쳐온 가지나물이 어떤 맛일까?
아, 녹는 것도 아주.
야, 집에서 살림하는 솜씨인데.
부족합니다만.
오, 비주얼은 아주 좋아요.
아니 뭐 색깔도 그렇고 향기도 그렇고.
네.
친정어머니가 해주신 비주얼이야.
아우 뭐 좋아요.
그래요?
오! 미산이 오케이 했어. 오케이, 오케이.
엄지죠?
한 번에 오케이.
오케이.
오.
은은하면서 은은하면서 깊은 맛이 나.
야, 잘 묻혔어. 잘 묻혔어.
그렇지, 은은하면서 깊은 맛 나지.
이보희 씨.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내가 믿겨지지가 않네.
어머 세상에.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
네.
장 하나로 저렇게 음식을 야, 신기하네.
야, 맛있다.
천리장이 여름에 보약이 되는 음식을 먹을 때 천리장이 들어가면 맛과 영양은 기본이고 어떤 요리에도 천리장이 들어가게 되면 그 요리가 보약이 되는 거죠.
네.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재료가 싸잖아요.
싸고.
예, 저렴하게 이 전통 맛간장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천리장 장 하나가 어떤 그 요리 못하는 사람도 그죠? 어떤 명인의 느낌으로 예, 요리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는 거.
진짜 한 입에 보약이야.
그래요. 네, 이번에는.